안녕하세요 여러분, 빙수입니다. 오늘은 삥뽀타로 시간이에요. 오늘 제가 준비한 타로는 뭘 할까 말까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게 오엑스로 답을 알려드려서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타로를 준비해봤어요. 그러면 우리 같이 고민 해결해보러 가볼까요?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있으신 분들 타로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에요. 이 중에 가장 마음에 끌리는 카드 하나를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초 드릴게요. 일 번 뽑으신 분들, 일 번 뽑으신 분들 해석을 해보자면 여러분은 고민되시는 그 부분을 진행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세요. 그런데 진행을 하는 쪽이 조금 더 좋아 보이는 느낌이 좀 보여지거든요. 일단 그게 일에 관련된 거라고 하신다면 여러분은 좀 일을 굉장히 성실히 잘하고 또 일을 했을 때 결과도 굉장히 잘 나오시는 그런 분들이신 것 같아요. 커리어 우먼이라는 카드가 떴기 때문에 일단은 일과 관련된 거라면 여러분이 그 일을 진행했을 때 굉장히 결과적으로도 잘 나올 수 있는 느낌으로 좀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그 일을 진행했을 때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지고 또 그 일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난다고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굉장히 현명하시고 결정도 잘 내리시고 또 결정한 부분에 있어서 후회 없이 잘 일을 해나가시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일을 진행했을 때 뭔가 좀 더 좋아 보이는 느낌이 보여지거든요. 그런데 그 일을 진행하지 않더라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면 지금 이 힘카드가 떴는데 여러분은 워낙 내면의 힘이 좀 강하신 분들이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용기도 있으신 분들이고 이거를 진행하든 안 하든 여러분은 막 좌절하고 실패했다는 거에 슬퍼하고 막 그러신다기보다는 그냥 여러분은 결정을 하든 안 하든 후회 없이 그 자기 결정을 믿고 자기 스스로를 믿고 잘 해나가실 수 있는 분들처럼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일을 진행을 하든 안 하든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크게 부정적인 마음이 요동치지는 않지만 결과적으로는 좀 그 일을 진행을 해보시는 게 어떠할지. 그래서 결과로는 오! 그 일을 진행하세요. 할까 말까 고민하신 분들이었다면 오라는 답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고민 잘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 카드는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이 번 카드. 자, 이 번 분들 해석을 해보자면 여러분은 X라는 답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일단 X를 결정했을 때 여기 선 카드, 그리고 이 카드, Ace of Pentacle 카드도 떴고 또 굉장히 부유해질 수 있는 그러한 카드가 떴기 때문에 여러분이 고민하고 있는 그 부분을 진행을 안 하시는 게 훨씬 결과적으로 좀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일단은 여러분이 그 일을 진행했을 때 왜 안 좋다고 생각을 하냐면 지금 칼 카드들이 엄청 많이 떴거든요. 이게 일단 굉장히 좀 부정적인 결과를 불러올 수 있다라는 느낌의 카드고요. 그리고 그러한 부정적인 일이 일어나서 여러분이 결국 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휴식을 취하는 듯한 이 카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 부정적인 일들에 적응을 하지 못하는 느낌처럼 좀 보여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일을 O로 진행한다기보다는 하지 말아야겠다. 아, 그냥 이거 진행하지 말아야지 라고 판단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게 만약에 일적인 부분이라면 더더욱 그래요. 그 일을 진행하지 않았을 때 여러분의 경제적인 부분에서나 마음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평화롭고 좀 여유로워질 수 있는 모습들이 좀 보여지거든요. 그런데 여러분이 그 일을 O로 진행하시게 된다면 여러분은 마음의 상처도 얻을 수 있고요. 또 그 마음의 상처를 입는 데 있어서 여러분은 굉장히 슬퍼하고 힘들어하고 결국에 아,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먹을 수가 있는 것처럼 좀 보여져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할까 말까에 대한 고민이 있으셨다면 하지 않는 쪽으로 결정을 하시는 게 훨씬 좋은 결과를 불러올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면 이 번 카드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삼 번 카드.
삼 번 뽑으신 분들 해석을 해보자면 여러분은 이걸 해야 돼 말아야 돼 라는 고민이 있으셨다면 하셔도 되고요. 안 하셔도 돼요. 그런데 하시는 쪽이 좀 더 좋아 보이거든요. 왜냐면 일단 마음이 편안한 카드, 굉장히 즐거운 카드, 내가 결정한 그 부분이랑 내 마음이랑 딱 맞아 보이는 카드가 동시에 이렇게 떴기 때문에 그 결정은 하는 쪽으로 판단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런데 O로 진행 안 하시고 하지 말아야지 라는 쪽으로 결정을 하셔도 그렇게 결과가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대신에 이제 중간에 조금 후회를 할 수는 있어요. 아, 그냥 그때 그거 진행할 걸 그랬나? 하고 중간에 살짝 후회를 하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렇게 부정적인 결과가 온다거나 뭐 여러분이 심적으로 막 힘들어 한다거나 그런 부분은 딱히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할까 말까 고민이 되셨다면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지만 하시는 게 결과적으로도 그렇고 여러분의 마음에도 그렇고 더욱더 편안하고 즐거운 행복한 결과를 불러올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 선택을 안 하셔도 여러분은 딱히 그거 때문에 큰 혼란이 온다거나 뭐 고민이 더 커진다거나 그런 부분은 딱히 보이지 않아서 여러분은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될 것 같지만 그 일을 진행하지 않았을 때, X를 선택하셨을 때 중간에 조금 후회할 수 있는 부분은 보여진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일단 그 일을 O로 선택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게 된다면 여러분은 전혀 문제가 없어요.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카드들로만 떴고 그 일을 선택함에 있어서 전혀 후회한다거나 그런 느낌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은 O로 진행하시는 것이 조금 더 좋을 것 같다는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삼 번 카드는 여기서 마칠게요. 사 번 카드. 사 번 뽑으신 분들 해석을 해보자면 여러분들이 만약 할까 말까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셨다 한다면 그걸 하는 쪽으로 O로 결정을 해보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일단 O로 선택하셨을 때는 여러분이 정말 행복하고 정말 그 진행하는 일이랑 여러분이랑 조화가 잘 이루어져서 잘 해결될 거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그게 만약에 일적인 면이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그 일을 진행하셨을 때 굉장히 빈틈없게 잘 해결하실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 좀 보여져요.
그리고 그 일을 진행하셨을 때 여러분과 마음이 딱 맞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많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좀 보여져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X를 선택하기보단 O를 선택하셔서 그 일을 진행하시는 게 어떠할지 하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여러분이 만약에 그 일을 진행하지 않으신다면 경제적으로도 조금 힘들어질 수 있고요. 뭔가 어느 부분에 있어서 결핍을 느낄 수가 있어요. 또 후회도 하실 수 있는 모습이 좀 보여지고요. 만약에 그 일을 안 하셨을 때 다른 사람들이 물어볼 수 있잖아요. 야, 너 그거 안 했어? 너 그 고민이라며. 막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여러분은 또 자존심이 있으니까 아, 어, 안 했어. 근데 나 뭐 괜찮아. 라고 말을 하지만 그런 말을 듣는 거에 있어서 마음속으로도 굉장한 혼란이 오고 후회도 많이 하는 듯한 느낌이 좀 보여지거든요. X를 선택했을 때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요. O를 선택하신다면은 굉장히 좋은 카드들로만 떴어요. 너무 좋은 결과를 불러온다 라는 카드들로만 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고민하시는 그 부분이 일적인 부분이든 아니면 연애적인 부분이든 고민하지 말고 무조건 O를 선택하셔서 진행을 해보시는 게 어떠할지 하는 그러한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면 사 번 카드는 여기서 마칠게요. 오 번 카드. 오 번 뽑으신 분들 해석을 해보자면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셨다면 O를 선택하든 X를 선택하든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카드들로만 보자면 O를 선택하는 게, 그 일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왜 둘 다 선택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 일을 진행하지 않으실 때의 카드를 보면은 여러분들은 만약에 그 일을 선택하지 않아서 좀 후회를 하신다고 해도 그 후회 때문에 막 마음에 혼란이 온다거나 아니면은 회피를 한다거나 그렇게 멘탈이 약하신 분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설령 그 일이 후회가 된다고 한들, 내가 그 일을 결정하지 않은 게 후회가 된다고 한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여러분은 엄청 엄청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O를 선택하는 게 훨씬 좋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정말 둘 중에 고민이 된다 라고 하신다면 둘 다 아무거나 해도 괜찮아요. 결과적으로는 O를 선택했을 때 더 좋아 보이는 느낌은 있지만 X를 선택하셔도 여러분이 그 일을 진행하지 않아도 여러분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후회가 되더라도 그 후회되는 마음을 이겨낼 수 있는 강한 멘탈을 갖고 계신 분들이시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다만 이제 O를 선택했을 때는 굉장히 여러분이 현명하게 잘 선택했다고 하거든요. O를 선택했을 경우에. 그래서 그 현명한 선택으로 인해서 여러분은 경제적인 여유도 생기게 되시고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편안한 마음 상태를 가질 수 있는 모습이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할까 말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O를 선택하세요. 그 일 진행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그렇게 진행을 안 하셔도 멘탈이 워낙 강하시고 또 어떤 일이든 잘 금방 극복하고 해내실 수 있는 분들로 보이시기 때문에 O를 선택하든 X를 선택하든 상관없다. 둘 중에 좀 더 마음이 끌리는 대로 결정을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여러분이 원하는 쪽으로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돼요. O를 선택하셔도 마음 굉장히 편안하고요. X를 선택하셔서 설령 여러분이 후회가 된다고 한들 그 후회되는 부정적인 마음은 그렇게 크게 다가오지 않아요. 충분히 이겨내실 수 있는 분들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뭐 O를 선택하세요, X를 선택하세요 라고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워낙 결정을 잘 하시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 번 분들은 그냥 마음이 이끌리시는 대로 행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그러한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면 오 번 카드는 여기서 마칠게요. 이걸 해야 돼, 말아야 돼. 고민 타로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